여러분이 알고 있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 이야기, 요정의 축복, 백년의 잠, 왕자의 키스, 그리고 해피엔딩까지. 하지만 이 이야기의 원작을 들여다보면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됩니다. 강간, 출산, 식인, 복수. 이건 우리가 상상하는 동화가 아니라 거의 중세 시대의 기록에 가까운 이야기였습니다. 디즈니 애니메이션에서 봤던 장면 기억나시나요? 요정들이 아기 공주에게 축복을 내려주고 공주는 방추에 손을 찔러 깊은 잠에 빠집니다. 얼마 후 왕자가 찾아와 키스를 하고 공주는 깨어나죠. 그림 형제의 버전도 이와 비슷한 결말을 전합니다. 하지만 이건 수차례 순화된 버전일 뿐이며 실제 원작은 훨씬 더 충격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버전은 십사 세기 프랑스에서 시작됩니다. 공주는 잠든 사이 임신을 하게 되고 쌍둥이를 출산합니다. 그중 한 아이가 그녀의 손가락에 박힌 아마씨 가시를 빼내며 잠에서 깨어납니다. 십칠 세기 이탈리아 작가 바질레의 버전은 이보다 훨씬 더 잔혹합니다. 공주는 아마 줄기에 찔려 잠들고 그녀를 발견한 왕은 욕망을 억누르지 못하고 잠든 공주와 관계를 맺습니다. 공주는 의식을 되찾지 못한 채 출산하게 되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왕비는 끔찍한 복수를 결심하게 되죠. 그녀는 두 아이를 요리해 왕에게 먹이려 하고 공주마저 불에 태우려 하지만 결국 모든 계획은 들통나고 왕비는 처형당하게 됩니다. 프랑스의 작가 샤를 페로는 이 잔혹한 이야기를 순화하여 요정, 물레, 백년의 잠, 왕자의 키스라는 구조를 완성합니다. 그러나 이 버전에서도 왕자의 어머니는 식인귀로 등장합니다. 아이들을 먹이려다 실패하고 결국 스스로 파멸을 맞이하죠. 십구 세기 그림 형제는 이 뒤 이야기를 아예 없애버리고 공주가 깨어나 결혼하는 장면까지만 남깁니다. 이렇게 십사 세기에 끔찍했던 설화는 십구 세기엔 순한 동화가 되고 이십 세기엔 디즈니 애니메이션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우리가 믿고 있던 이 동화는 사실 겹겹이 포장된 진실의 단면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도 어딘가에서는 누군가 이 이야기를 예쁜 동화책으로 읽고 있겠죠. 하지만 그 책 속에는 어떤 진실이 숨어 있었는지 이제 여러분도 아시게 되었네요.